안녕하세요. 칠월 삼십일일 밤에 찾아뵙습니다. 오늘 뭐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이야기는 두 가지 뉴스인데요. 첫 번째는 한국과 미국의 관세협정이 타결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역시 특검 이야기가 되겠죠. 오늘 두 이야기를 한번 중점적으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역순으로 특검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지금 사람인, 사람 특정인 관련돼 가지고 진행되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에, 이야기를 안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특검 관련해서 첫 번째 중요한 인물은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입니다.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에 대해서 구속영장 적부심 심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사실 끝났죠. 끝난 상황에서 어, 이상민 전 장관은 구치소의 수감자 옷을 갈아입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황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측을 하십니까? 이상민 구속된다? 안 된다? 저는요, 만약에 이상민이 구속되지 않는다면 이상민의 원래 직업이 판사였다는 것이 작동되었다라는 의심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이상민이 판사였습니다. 검사가 아니라. 근데 구속적부심도 어, 결국은 판사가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팔이 안으로 굽지 않을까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 독재라고 하는 것이 재판부가 맞장구를 쳐주고 판결로서 응답해 줬기 때문에 검찰 독재가 성립했다라는 논리를 뒷받침하는 상황이 나타나지 않을까, 참 많은 우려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과거 군사정권 시절에 군사정권의 앞잡이인 검찰이 기소하고 사법부가 판결 때려서 사법살인을 한 수많은 나쁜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요, 오늘 만약에 이상민의 구속영장이 기각된다면 대법원을 또다시 한번 의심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민이 구속영장을 청구받게 된 근본적인 사유는 행안부 장관으로서 주요 언론사에 단선 단수 조치를 하라고 소방청장에게 지시했다는 의혹입니다. 그리고 관련되어서 십이월 삼일 날 국무회의 당시에 윤석열로부터 이른바 쪽지, 행동 지침에 대한 페이퍼를 받았다라는 의혹입니다. 근데 이상민이 이런 이야기했어요. 자기는 페이퍼 받은 적이 없다. 먼 발치에서 봤다. 난 시력이 좋다. 몽골 초원에 있는 것도 다 보인다. 뭐 이런 수준의 이야기를 했는데요. 나중에 씨씨티비에서 밝혀졌죠. 이상민이 다른 국무위원들보다도 일찍 도착했고 페이퍼뿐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굉장히 유유자적하면서 돌아다니는 모습이 찍혔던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상민이 내란의 단순 가담 또는 국무회의의 국무위원으로서 단순 참석한 것이 아니라 사전에 인지하고 내란의 주요 정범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내란 다음 날 안가에서 이 내란을 어떻게 수습할 것인가에 대해서 대책회의를 했다라고 저희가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도 이상민 전 장관이 참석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윤석열과의 관계 아시잖아요. 다른 검찰 출신 장관이라든가 수석보다도 훨씬 더 이상민이 윤석열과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고등학교 후배입니다. 여러분, 군 쪽의 쿠데타를 주요한, 주도한 여인형도 고등학교 후배입니다. 즉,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잠재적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상민을 이 내란의 주요한 정범이 아닌가라고 의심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란 당시에 물리력이 동원되는데요. 군과 경찰이 출동합니다. 사실 저도 그 당시에 국회에 있었는데요. 군보다도 경찰이 훨씬 더 악랄하게 국회의원들과 보좌진들의 출입을 막았습니다. 경찰청장은 행안부 장관의 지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윤석열이 조지호 경찰청장에게 직접 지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이 행안부 장관을 통해서 조지호 청장에게 지시했을 수도 있고요. 또 당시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서울경찰청장에게 행안부 장관이 직접 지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정황적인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상민을 주요 정범으로 생각을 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라고 봅니다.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역사적 사건들, 우리 사극을 보면은 많이 나오는 사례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세조 수양대군이 단종 때에 김종서를 쫓아내기 위해서 계유정난이라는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수양대군이 윤석열입니다. 아니, 갑자기 수양대군한테 미안한데. 예. 자, 그러면요. 그 당시에 이 병졸들을 지휘하고 사병들을 지휘했던 것이 홍윤성이라는 사람입니다. 홍윤성. 이제 무력이 대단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홍윤성은 누군가 하면요, 김용현으로 보면 됩니다. 국방부 장관으로서 군 전체를 동원했던 그게 홍윤성이라고 봅니다. 그게 군인입니다. 첫 번째. 그 군인 위에 정치 집단이 존재합니다. 그 정치 집단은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 정부의 장관들입니다. 의심이 되는 것이 최상목, 한덕수, 이상민, 그리고 이완규, 박성재 법, 어, 법무부 장관 등이 정치 집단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입니다. 수양대군에게 누가 있었냐면요, 신숙주, 정인지 등이 있었죠. 자, 이 중에 신숙주가 꾀를 많이 냈다라고 합니다. 자, 수양대군이 계유정난을 일으킬 때 총괄 기획은 누가냐면 한명회라는 전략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내란의 그 전략가는 얼굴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상민이 그 정치 집단의 책임자면서 전략기획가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행안부 장관이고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판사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대통령실에 정치 기획을 이해하는 사람, 이른바 국보위를 만들고 예산을 확보하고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는 페이퍼를 만든 사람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누굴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현재 그 사람도 수사를 받고 있기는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상민 장관의 구속은 당위라고 봅니다. 이 내란 특검 수사가 군인, 정치 집단, 내란 기획 이 세 파트로 나눠진 것에 모두가 다 적용이 되려면 이상민의 구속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수사가 확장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특검이 잘 했을 거라고 믿으면서 반드시 이상민이 오늘 밤에 새벽이라도 구속되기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이상민이 정치 집단의 총괄 책임자면서 또 내란 기획의 총괄 책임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상민이 둘 다를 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총괄 기획자는 또 다른 사람이 대통령실 안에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정진석은 그 정도의 실력과 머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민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또 다른 내란 진짜 주범이죠. 윤석열이 뭐 실명 위기다 그러면서 어, 특검 수사에 또는 재판에 참석하지 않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끄집어내겠답니다. 끄집어내면 됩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낮에 정필승 변호사하고 방송을 같이 했는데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구치소 문을 열어놓고 계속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쳐다보고 있으랍니다. 그러면은 윤석열이 부끄러워서라도 나올 거다 라는 이야기를 전해주더라고요. 또한 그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진술을 눈으로 하는 게 아니다. 입으로 말하는데 눈이 아프다고 해서 재판부의 수사 과정에 못 나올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눈이 아프면요, 밖에 나와서 치료받으면 된다랍니다. 그리고 눈 감고 진술해도 된답니다. 눈 감고 나오세요. 어차피 눈을 뜨고 있으나 마나 세상을 제대로 볼 줄 아는 실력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진술만 제대로 하는 것이 어떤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이 끝까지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요, 자꾸 말씀드리지만 사형이나 무기징역이나 어차피 사형 집행 안 하면 똑같기 때문에 본인은 그냥 무기징역 받겠다, 그 생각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극우의 순교자라는 식의 이념투쟁을 할 겁니다. 그래야만이 정치적 변동이 있을 때 본인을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생기고 본인이 탈출을 하거나 탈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사면될 수 있다. 그런 헛된 희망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지를 묶어서라도 강제로 들고 나오는 것이 국민정서법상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건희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음, 김건희는 팔월 육일 날 구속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그 전에 있었던 두 가지 구속 사유가 될 만한 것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 다음에 명태균 게이트에 의한 김영선 공천, 이거 통장이 있고요, 녹취가 나왔기 때문에 구속 사유가 충분합니다. 거기에서 윤상현 수사를 했고요, 명태균 수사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준석까지 지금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최종 결정권자에 해당되는 김건희와 윤석열을 구속시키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도이치모터스와 명태균 게이트 수사가 김건희의 구속을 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덧붙여서 통일교의 윤용호 씨가 구속이 됐습니다. 즉, 뇌물을 제공한 사람이 구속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뇌물을 받은 사람도 구속되는 것이 법의 형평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월 육일 날 김건희는 반드시 구속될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마지막 남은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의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이준석입니다. 제가 어제 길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가 공짜 여론조사를 해주고 그 대가로 김영선 공천 달라고 윤석열, 김건희에게 한 거 아닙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준석이 출마한 전당대회 때도 명태균이 도와줬습니다. 그 대가성도 존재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서 똑같은 구조가 성립됩니다. 그리고 이준석 체포와 관련해서 윤리위원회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윤리위원회는요, 이준석 제명을 위한 곳이지 체포하고 구속시키는 곳과 다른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혼돈하시면 안 돼요. 국회 윤리위원회에서 이준석 체포를 결정한다, 이거 아닙니다. 이준석을 국회의원에서 제명하는 것은 국회 윤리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러나 이준석을 체포하는 것은 국회 본회의에 와서 체포동의안이 통과되면 됩니다. 백오십 명이 통과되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특검에서 이준석 체포동의안을 보내면요, 국회에서 민주당만으로도 백오 석이, 십 석이 넘기 때문에 당연히 통과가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윤리위 육 대 육 구성을 이준석의 체포와 연결시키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이준석을 국회의원에서 제명시키는 것과 관련은 있습니다. 저는요, 윤리위에서 이준석 제명안이 올라오면은 그것도 통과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본회의로 보낼 것 같고요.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로 제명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개를 혼돈해서 민주당 원내 지도부를 너무 이렇게 과잉되게 비판하지는 마십시오. 비판을 하시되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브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떻게 내란 정당을 심판해야 되는데 내란 정당과 똑같게 윤리위원회 구성을 하느냐라는 비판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국민의힘 다른 의원들을 징계할 수 있을까? 비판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준석 징계로 이준석을 제명시키는 것과 이준석을 구속시키는 것은 다른 트랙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준석 구속은 국회 본회의에서 백오십 석, 이준석 제명은 윤리위 통과 후 국회에서 이백 석입니다. 둘 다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칭찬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준석, 아, 아니죠. 이재명 대통령이 외교도 천재네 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한미 관세협상이 십오 퍼센트라는 좋은 성적으로 통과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성공 요인을 두 가지로 꼽습니다. 첫 번째는 굉장히 현실주의적으로 외교적 상황을 보는 이재명 대통령의 균형감 있는 시각이다. 두 번째는 현장에서 즉각 투입되어 수 있는 경험 많고 실력 있는 장관들의 힘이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고 윤석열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관세협정 과정에서요. 십오 퍼센트 더 줄게. 한 이십 퍼센트 줄게. 이십오 퍼센트도 괜찮아. 대신 핵무기 주세요. 핵무기 사용권 주세요. 핵무기 공동 공유권 주세요. 이따위로 문제를 치환시켜서 한미동맹의 문제로, 이념적 문제로 오해해서 협상에서 손해를 봤을 겁니다. 이거는요, 현재 동북아 정세를 오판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극우들의 시각입니다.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신냉전은 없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중국의 경제적 부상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낸 허상입니다. 여러분들, 중국의 군사력이 미국의 몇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군사 전문가들은요, 오분의 일도 안 된다. 아직도 십분의 일, 팔분의 일 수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군사적 패권을 다툴 만큼 미국에게 그런 실력이 안 됩니다. 다만 인구가 많기 때문에 경제대국으로서 이천삼십 년이 넘어가면은 미국을 앞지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뿐입니다. 그런데요, 미국이 꼼수에 강하잖아요. 중국의 군사력을 과대포장해서 가상의 적국으로 가정을 하고 봉쇄 정책을 씁니다. 그 이유는 뭔가 하면요, 사실은 경제 봉쇄예요. 군사적, 정치적 봉쇄가 아니라 미국이 수출 적자가 많잖아요. 이 수출 적자를 해소하기 위해서 중국을 군사적 가사정, 가상의 적으로 만들어 놓고 그 수출 적자를 해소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한국, 일본, 대만을 통해서. 그리고 중국을 압박했어. 그 적자를 없애겠다고 하는 것이 미국의 가짜 신냉전 전략입니다. 윤석열과 극우들은 이념지향만 강하고 현실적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퍼주고 핵무기 갖고 오자라는 헛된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걸 정확하게 꿰뚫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방위비 분담과 떼내어서 협상을 하고 십오 퍼센트라는 성과를 낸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이유하고 일본하고 같은 수치예요. 이것만으로도 성공입니다. 원래 이념 좋아하는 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미국의 동맹은요, 영미권이 일 순위예요. 영국, 호주, 캐나다, 독일, 프랑스, 이 유럽권들이 형제 국가들이에요. 그게 첫 번째 대상이에요. 두 번째가 일본, 터키, 인도 같은 거점 국가들입니다. 중국의 봉쇄, 러시아의 봉쇄를 막을 수 있는 그런 나라들이죠. 우리나라는 삼순위 국가예요. 삼순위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이유와 일본과 똑같은 대우를 받았습니다. 최혜국 대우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성공한 겁니다. 그건요, 우리가 이번에 조선업 한미협력 백오십억 불 같은 이런 하나의 당근을 미국에게 잘 던졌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긴 겁니다. 협상을 아주 잘한 겁니다. 그리고 대미 투자 이백억 불을 어, 하겠다고 했습니다. 합쳐서 삼천오백억 달러죠. 이것도요, 모호성이 존재합니다. 직접 투자한다, 대출한다, 융자 준다, 정확치 않습니다. 이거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엠오유 수준의 협약을 한 겁니다. 앞으로 미국이 하는 상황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협상을 아주 잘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농수산물, 쌀과 소고기 문제는요, 사실 이거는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정치적 문제입니다. 쌀과 소고기 문제가 우리 경제에 크나큰 악재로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사회적 약자, 그리고 농업사회의 전통이 남아있는 한국에서는 자존심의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것을 지켜냈다는 것은 정치적 관점에서 승리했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아주 사실 우리가 협상을 잘했어요. 특히 어, 구윤철 기재부 장관이라든가 김용범 실, 어, 정책실장, 아, 위성락 외교안보실장, 조현 외교부 장관이 정말 잘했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이런 일들을 오랫동안 해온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권 바뀌고 바로 투입돼도 이런 성과를 남겼던 겁니다. 이거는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인사정책의 승리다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평하고 싶습니다. 네. 자, 관세 유예 기간이 팔월 일일이었는데요. 마지막에 트럼프가 직접 나서가지고 우리나라 장관급들과 만나면서 협상을 완결시켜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게 우리나라가 참 운도 좋았어요. 최근에 트럼프가 앱스타인 스캔들과 공화당 지지율 하락으로 내년에 있는 중간선거에 빨간불이 켜졌어요. 그러니까 한국, 일본, 이유 등과 관세 협상을 해서 그걸 잘했다, 한국의 엄청난 투자를 미국에 유치했다. 일본의 엄청난 투자를 미국에 유치했다. 기사를 뻥뻥 터뜨려줘야지 앱스타인 스캔들이라든가 지지율이 떨어지는 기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런 국내 정치적 상황들을 덮기 위해서 트럼프가 조바심이 나서 우리보다 더 조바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협정을 했던 거고, 불분명한 모호성이 있는 투자 유치라는 것들까지도 광고 효과를 내기 위해서 매달려 버린 거예요. 이게 이른바 국내 정치와 외교 관계의 양면 게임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그걸 너무 잘한 거예요. 특히 우리가 잘했던 것 중에 하나가 광우병 때 사진을 보여준 것, 그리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 가가지고 농민들을 대신해서 시위한 것, 이거 정말 잘한 겁니다. 이게 유명한 제가 말씀드린 양면 게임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박정희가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일본과의 한일협정을 할 때 배상금을 많이 타내기 위해서 한국의 대학생들이 데모하는 것을 그대로 놔뒀어요. 우리가 이렇게 데모도 심하고 내가 반대자들에 의해서 얻어맞고 있는데도 일본하고 협상을 해주니까 배상금 더 내놔라, 이렇게 했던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미국에게 우리 이거 해주면 정권의 위기가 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협상하고 있으니까 쌀과 쇠고기만큼은 막아야 돼 라고 광우병 때 사진 보여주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주한 미국 대사관 앞에 가서 데모한 거예요. 이것도 정치적 승리를 이끌어내는데 큰 역할을 한 겁니다. 저는 이번에 이재명 정부와 관료들, 민주당이 합심해서 정말 이재명 대통령 이야기처럼 오리가 유유자적 떠다니는 것 같지만 밑에서 죽도록 발길질을 했다라는 것처럼 노력한 결과가 아닌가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좋은 성과를 냈어요. 자, 트럼프 예를 들어볼게요. 트럼프도 내년 선거를 성-, 생각한 결정을 한 게요. 원래 미국당, 미국의 공화당 지지층들은 농업에서 성과를 내요. 그리고 석유라든가 에너지에서 성과를 내요. 그거 별로 성과가 없어요. 그죠? 농업주들이 트럼프, 트럼프 지지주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농업 성과 없습니다. 반대로 위스콘신이라든가 미시간 같은 러스트벨트에서는 한국의 기업들이 제조업 투자한다라는 엠오유 비슷한 투자 협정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걸 가지고 내년 선거에 이기겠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접근한 겁니다. 즉 미국의 국내 정치 상황과 한국의 국내 정치 상황, 이 협상, 이게 맞물려서 돌아가는 게임처럼 흘러간 거예요. 이걸 우리 정부가 정말 유효적절하게 대응을 잘했기 때문에 이번에 성과를 낸 겁니다. 네, 너무 잘했다라는 어, 칭찬을 제가 지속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 어, 이재명 대통령이 에이펙이라든가, 아니 그 전에 참 미국 가겠죠. 어, 거기에서 국제정치 무대에 크게 데뷔를 합니다. 미국과 만나는 게 제일 크게 데뷔하는 거예요. 거기에서도 큰 기대를 해보고요. 어, 저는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논리를 만드실 것 같아요. 관세 협정에서 미국에 투자도 해주고 우리가 많은 양보를 했으니까 방위비는 최소한만 올리자 라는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요. 아마 잘하실 거라고 봅니다. 방위비는요, 바로 주는 현찰입니다. 주한미군 방위비는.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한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투자라든가 관세협정은 장기적으로 모호성을 띈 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 문제예요. 그래서 정말 이번에 방위비를 뒤로 밀어놓은 것도 굉장히 잘한 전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이재명 정부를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광고 잠깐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좀 매출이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독도 샴푸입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두피가 안 좋거나 비듬이 있고 지루성, 여드름성 두피면요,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 없애야지 탈모가 없어지는 거예요. 두피가 건강해야 모발도 건강하고 탈모가 없어지잖아요. 순식물성 재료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향기도 좋고요. 매일 감아도 됩니다. 린스 안 써도 됩니다. 온 가족이 쓸 수 있습니다. 네이버 쿠팡에서 독도 샴푸 검색해 주십시오. 네이버 쿠팡에서 독도 샴푸 검색해 주시고 구매 부탁드립니다. 쇼핑이 후원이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외교도 정말 잘하네요. 앞으로 더 큰 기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